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박무땡입니다. 오늘은 맛은 두말하면 아유 잔소리고 장인의 손길이 다였을 법한 비주얼의 볶음 우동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요리 스타트! 먼저 이런 돼지고기 다진 걸 준비해줍니다. 앞다리살이든 뒷다리살이든 목살이든 마음에 드는 걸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이 다진 돼지고기를 사오는 것만으로도 오늘 요리 절반은 끝난 겁니다. 저는 다진 돼지고기를 넉넉하게 이백 그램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인분 만드는데 이백 그램도 많으니 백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러고 면 요리답게 이런 우동면 사리도 하나 준비해줍니다. 우동면 이외에 칼국수면이나 메밀면 같은 다른 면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우동면은 벗겨가 뜨거운 물에 부어주고 이 분 정도 두면 보존료의 시큼한 향도 날아가고 면도 잘 풀리게 됩니다. 인자팬에 식용유를 두 스푼 넉넉히 둘러주고 다진 돼지고기를 다 넣어줍니다. 그러고 돼지고기 겉면에 핏기가 안 보일 때까지 중불에서 살짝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어느 정도 돼지고기가 볶아졌으면 양파 반 개를 기영이 대가리 맹기로 쫓빗하고 입체감 있게 썰어서 두 스푼 넣어주고 대파도 반 갈라주고 잘게 썰어서 두 스푼 넣어줍니다. 그러고 다진 마늘 한 스푼 더 넣어줍니다. 인자 돼지고기와 넣은 야채도 한 번 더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어느 정도 고기 겉면이 갈색빛이 띠고 야채도 숨이 죽어가 흐물흐물해졌으면 불은 약불로 내려주고 시뻘건 고춧가루도 한 스푼 넣어줍니다. 그러고 고춧가루도 같이 볶아주면서 고추기름을 살짝 내줍니다.
볶아 볶아.
여기에 집에 흔히 있는 고추장을 반 스푼 같은 한 스푼 살짝 퍼서 넣어주고 스테이키나 돈가스 소스를 두 스푼 넣어줍니다. 그러고 설탕도 한 스푼 넣어줍니다. 넣은 양념장도 돼지고기와 다같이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저는 돈가스 소스 살 돈을 도지에 올인했다가 고점에 물렸어요.
돈가스 소스가 없다면 굴소스나 진간장으로 대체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미리 뜨끈한 물에 넣어줬던 우동면 사리를 다 넣어주고 일, 이 분간 우동면에 양념을 묻혀주면서 볶아줍니다. 이때 너무 뻑뻑해서 잘 안 섞인다면 물을 조금씩 추가해주면서 촉촉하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 볶은 우동을 다 빼주고 이런 부추도 한 뭉탱이를 가지고 와서 부추가 기니 반을 썰어주고 본인 능력껏 잘게 썰어줍니다. 그러고 우동면을 가릴 정도로 부추를 수북하게 올려줍니다. 부추 위로 계란 노른자도 살포시 올려주고 노른자 위로 후추도 살짝 뿌려줍니다. 밖에서 돈 주고 사 먹어야 할 것 같은 비주얼과 일본 장인의 손길이 다였을 법한 느낌 있는 볶음 우동이 간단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인자 노른자를 살포시 터뜨려주고 부추와 우동을 잘 섞어가 한 젓갈 한 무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꼬습은 노른자와 볶은 돼지고기, 촉촉한 면발이 정말 맛이 좋고 양념장의 맛은 당연히 손가락 따봉을 하게 만듭니다. 따봉! 부추의 향도 좋아가 경상북도 구미가 당기게 만듭니다. 이건 비주얼에서 한번 감동하고 맛에서 두 번 감동하게 돼가 눈물을 머금고 드실 수 있습니다. 정말 촉촉해가 목구멍으로 꿀떡꿀떡 잘 들어갑니다. 맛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함 눌러주이소.